보시는 화면처럼 e학습터는 e학습터 자체 제공하는 컨텐츠 외에도 학급 내 자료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썸네일이 필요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를 이용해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좌관리, 수학, 클릭. 컨텐츠를 등록해주세요. 클릭. 사용자 주제 등록에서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외부 URL을 가져오는 경우 썸네일을 등록하여야 합니다. 파워포인트 실행, 삽입, 도형, 사각형, 더블 클릭, 도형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음, 오른쪽 마우스 클릭, 텍스트 편집, 홈에서 글자 색을 원하는 색으로 바꿉니다. 검은색. 썸네일에 사용할 문구를 넣습니다. 글자 크기를 알맞게 변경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림으로 저장, 파일 이름을 변경한 후 원하는 위치에 저장을 합니다. 이때 파일 형식은 PNG 파일이나 JPG 파일 모두 가능합니다. 컨텐츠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를 등록해 주세요. 클릭, EBS에서 알아보기, 외부 주소 입력, 썸네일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업로드, 등록, 등록, 확인, 확인. 이렇게 썸네일이 등록되었습니다. 클릭, EBS로 연결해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처럼 썸네일을 만들 때 파워포인트 서식에서 도형이라든지 텍스트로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